쳐! 음악 조금만 올려주세요, 선생님. 끝난 거예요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들어가지 마시고. 근데 그냥 들어가기 좀 아쉽지 않나요? 앵콜? 네. 준비됐죠? 어떤 <laughs> 내 나이가 어때서? 네, 저기 저 음악이 갈 겁니다. 네, 네. 조금 숨 좀 고르시고. 아, 잘생겼다. 아유.
여자요 남자요?
아.
자, 됐습니다. 여기까지. 야, 이런 손자 하나 있었으면 좋겠죠. 아유, 이 집 자식이 궁금해 죽겠네. 그죠? 엄마가 누군가 한번 밝혀주세요. 궁금해 죽겠어. 엄마가 누구?
저는 장유정 강사님 아들이고요. 작은 아들이고요.
누구라고 그런 거 알아들으셨어요? 아, 숨 다시 한번 조금 쉬었다가 힘들어. 다시 엄마가 누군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저는 장유정 강사님 아들이고요. 잘 부탁드립니다.
그 DNA가 어디 가겠어?
얼른 들어가세요. 가세요. 멀리 안 나갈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아들한테 부탁을 했어요. 너가 좀 한번 쳐주면 엄마가 KBS 청주 수요 노래교에서 안 잘릴 수 있다. 좀 위기다. 자칫하면 잘릴 수 있다. 제가 예전에 그 KBS 저기 현대백화점에서 노래 강사 할 때 박현빈 엄마가 노래 강사로 왔었거든요. 근데 그때 박현빈 가수가 초대 가수로 왔었어요. 근데 저는 그때는 아이들이 너무 어렸었고 그런데도 200명을 제가 꽉 채웠거든요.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로. 그래서 얘들이 크기만을 기다렸는데 아들이 지금 다음 주면 내가 잘릴 수가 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네가 와서 한번 춤을 춰주면 잘 추고 못 추고 중요하지 않다. 이게 성의가 놀랍기 때문에 피디님이 그거를 어여삐 봐주셔서 연장할 수가 있다. 근데 방학한다는 얘기를 제가 잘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그랬더니 제가 와서 이제 해줬는데 이게 좀 꽉 찼을 때 해야만 2시인데 제가 또 저 몰래 부모 동의서 없이 또 알바를 뛰나 봐요. 그래서 알바를 뛰는 시간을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알바는 다음에 간다고 그럴 수 없대요. 거기는 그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이제 차 대절해놓고 이제 타고 이제 또 알바 뛰러 가는 거예요. 애미고 새끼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, 저희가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